선크림.
Thank you. Yes.
뭐야? 어, 오케이.
복날이라서 치킨 시켰어. 치킨 시켜서 놀러 가자. 먹으러.
어.
아, 반대가 열어주는 겁니다.
Hi. Yeah. <laughs> Hi, have a nice day. You too. <laughs> 오, 좋다. 어떡하노? 야, 잔잔하다. 이런 곳이었구나.
얼마나 옛날에 쳤는데.
아, 옛날에 여기 소리가 저기서까지 들렸어요.
예.
파도 소리가.
다 빠사지는 소리.
어.
물도 다 디비졌네, 오늘. 와.
오, 장관이다, 장관. 오, 멋있다.
드디어 왔다. 아, 오늘은 파도 안 치가 딱 놀기 좋겠네.
야, 이거 오늘 일단 먹으면서 한다.
일단 밥 한 숟가락 먹고.
아, 뭐
와.
장거리 온다고 고생했다. 찐이.
형 먹어요, 형. 아, 형 혼자 아침 먹었다 그랬지?
야, 잘한다.
뼈 때리네.
응.
보이나?
네. 괜찮은데요?
이거 목 밑에도 좀 그거 하다.
아, 오늘 뭐 조용하게 좋네.
여기 블루그로토.
블루그로토 맞아. 블루홀 아니야?
블루홀.
이름 비슷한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.
몰라, 구멍난데. 발전기 있기는 한데. 와, 계곡 가는 것 같아.
맞지? 이게 나온 것 같은데? 지네 여기 아니야, 블루홀. 좋은데 찾았네. 아, 나 잘 찾는다, 잘 찾아, 구석에.
오빠 여기 자리 있네.
어.
제가 다 마련해놨네.
고맙다, 예약까지 하고. 뭐지, 이게 뭐였나? 아, 여기가 블루홀. 아주르인도 있던 곳? 아, 그랜드 캐년이야.
갑니다. 블루홀. 아니, 이쪽이 좀 짧은 것 같더라.
어?
이쪽이.
아닙니다. 5m 됩니다.
이 내 들어간 것보다 짧게 해갖고 어? 이러고 금방 나오네.
아, 진짜입니까?
니 숨 꼬딱꼬딱 했노?
아, 그걸 안 했어.
그 정도 안 했노?
넓다 캐 사람들이 와 대단한 데 갔다 오셨습니다 이랄 낀데 2m면 2m 이만큼밖에 안 된다.
아, 5m인가?
그래.
근데 시작을 좀 멀리서 하셨어요. 여기서부터 가지고 쭉 가시니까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눈이 안 좋아.